안녕하세요, 선미쌤이에요. 오늘은 단발의 가장 기본 C컬 드라이를 알려드릴게요. 섹션을 나누고 고데기를 이용해 큰 C컬을 만들어주세요. 이때 끝에만 강한 C컬이 아닌 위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큰 C컬을 만들어주세요. 다음 섹션도 마찬가지 위에서부터 큰 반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큰 C컬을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연스럽게 반원을 그리듯이 큰 C컬을 만들어주세요. 얼굴 쪽으로 떨어지는 앞머리는 고데기를 세워서 얼굴 앞쪽으로 쭉 잡아당겨주세요. 두상이 꺼진 곳을 드라이기와 롤을 이용해 뿌리를 살려볼게요.
볼륨이 필요한 곳에 롤빗을 이용해 뿌리 쪽을 아래서 위로 쭉 끌어올린 뒤에 열을 가해주세요.
그 다음 모발을 잡고 반원을 그리듯이 크게 드라이를 한번 해주세요. 전체적으로 볼륨이 필요한 곳에 뿌리를 살리고 다시 큰 반원을 그리는 걸 반복해주세요.
드라이기를 이용해 다시 큰 반원을 그려주는 이유는 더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얻기 위해서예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 뿌리 볼륨이 필요한 곳에 롤빗을 이용해 뿌리를 끌어올린 다음 열 주고 식혀주세요.
그리고 마지막 포인트, 정수리 top 볼륨이에요. 이 부분이 살아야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.
뿌리 열 주고 식히고 뒤쪽 방향으로 롤빗을 빼주세요.
다시 한 번 더, 이번엔 열 주고 다시 일, 이, 삼 초 식힌 뒤에 그대로 위쪽으로 빼주세요. 볼륨이 아주 잘 살았죠? 이렇게 하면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단발 C컬 드라이가 완성됐습니다.